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은 고요히 촉촉히 복 시간입니다. 참 감사합니다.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여, 우리 메마른 심령에도 성령의 단비를 허락하여서 오늘부터 마음에 촉촉한 은혜 단비가 마음 가득가득 머금고 살 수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우리 하나님 아버지여, 세상을 너무나도 뉴스를 들을 때 아픕니다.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더욱 같이 하여 주셔서 성령의 힘으로 우리나라를 이길 수 있게 해 주시옵시고 특히 다 주의 은혜로 사랑으로 이길 수 있는 힘이 되도록 우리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우리나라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지 않습니까? 우리 하나님이 이 나라를 꼭 지켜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.
주여. 아멘.
귀하신 목사님 탄생했었습니다. 말씀 전할 때 성령 충만케 해주옵시고 말씀이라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마음에 간직하고 숨기는 일주일의 영의 양식이 되어서 그 말씀 새기면서 먹으면서 일주일 살 수 있는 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좋은 일주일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항상 좋은 하루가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여 주시옵소서.
주여. 아멘. 주여.
주실 줄 믿사옵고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
아멘.